네, 의정부실 김민철 의원입니다. 지방공무원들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승진을 하거나 자리 이동을 하게 되면 그 자리가 비게 되면 그 자리에 대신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제 그 직무대리라고 있잖아요. 직무대리는 평균 그 어느 정도까지를 직무대리, 유고 이런 데 대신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?
그건 제가 뭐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예.
지방공무원 오 급 사무관까지 승진하면 또 교육이 가면 거기도 직무대리죠. 그런 정도는 다 이해할 수가 있다고 봐요. 그런데 문제는 일 년, 이 년 이렇게 직무대리를 이렇게 놓는 이유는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런다고 보세요?
그 인원이나 또 그 자리에 대한 보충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이제 좀 적절하지 않은 그 직에 대한 거 뭐 여러 이유가 있다고 보입니다.
이천십팔 년 이후에 그 직무대리 민선 칠 기 지자체에서만 해도 대구는 백사십, 경기 백십삼 명, 부산 구십삼, 인천 팔십칠, 뭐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많이 있습니다. 광역단체만도. 보통 그 사무관을 달고 그 자리가 비어있던 뭐 국장 자리가 비어있던 그 자리가 비게 되면 그 밑에 팀장이 그 역할을 뭐 한 일 년, 이 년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 업무나 이런 부분에서 그 역할이 저는 되지 않는다고 보거든요. 또 그 이상 국장들은 이제 뭐 고위공무원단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 자격이 좀 미달한 분들이 그 역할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. 그 예를 들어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자리가 비게 될 때는 육 개월 이상을 절대 넘지 못하도록 그런 규정이 좀 필요하다. 그렇지 않으면 주민들에 대한 부분 이제 그 단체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쉽게 어떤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안 될 때 직무 대행을 놓고 이렇게 진행해서 밀고 나가는 그 부작용이 좀 나올 수가 있다. 그 우려가 있으니 그거 한번 살펴주시고요.
직무대리 관련해서는 취지 자체가 장기간으로 가서는 안 되니까요. 현황을 파악해보고 또 이유가 뭔지 어, 불법은 아니라 하더라도 탈법을 하기 위한 거인지 등에 대해서 검토해서 말씀을 드리겠다고 하고요.
김민철TV 구독과 좋아요 함께해요.